축하해요.
뭐예요? 우와.
와. 와. 안녕하세요. 깜짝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새로운 MC를 위해. 어쨌든 오늘 은수 씨랑 함께 MC를 하게 된 첫 날인데 잘 마무리가 되어서 제가 이렇게 깜짝 파티를 준비했고요. 그다음에 인기가요 샌드위치를 안 먹어본 은수 씨를 위해 샌드위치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안 조심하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Special 무대도 잘 하셨어요?
<laughs> 열심히는 했는데 아무래도 처음 해봐서 좀 미숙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뭐예요?
축하해요.
우와.
와, 깜짝 선물.
와, 감사. 이거 그 유명한 그거 아니에요?
샌드위치 안 먹어봤죠?
안 먹어봤어요. 맛있어요?
맛있죠?
아, 감사합니다.
안 먹어본 너를 위해 제가 준비했어요.
아, 엄청 센스가 있으시네요. 뭐야?
와,
뭐야? 아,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TZY의 류진입니다.
류진입니다. 와,
아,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은수 씨.
고맙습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무사히 끝마쳐서 너무 다행이고요. 앞으로도 매주 일요일마다 안정된 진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이거 가져가.
네. 아, 네, 알겠습니다.
1층 남겨두고 가져가.
네.
한번 더 줄까?
나 부자 된 기분이야.
네, 지금 내려갈게요.
<laughs> 내가 줬다고 자랑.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려가야 돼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기가요 MC를 맡게 된 민규.
신은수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많이 봐오던 음악방송 인기가요의 MC가 되어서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매주 이제 생방송 진행하면서 만나게 될 텐데 더 열심히 좋은 진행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오늘 민규 선배님, 민규 오빠가 <laughs> 잘 도와주셔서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우선은 인기가요를 통해서 계속해서 찾아뵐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이고 감사드리고, 그 전에 채연 씨와 함께 친구미를 보여줬다면 이번엔 은수 씨와 함께 남매미를 뽐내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분들도 그렇고 친구들이나 지인분들이 다 저보다 약간 좋아해 주신 느낌이 있더라고요. <laughs> 축하해 주셔서 저도 너무 기뻤고, 네, 주변 응원 많이 받으면서 준비 열심히 했습니다.
네. 이거 어때요? 제가 인기가요 대표 오빠를 할게요. 은수 씨가 인기가요 대표 여동생을 하는 거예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다음 주부터 저는 인기가요 대표 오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 저는 대표 여동생으로 아주 발랄한 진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짜 진지하게 요즘 그 세븐틴의 홈이라는 노래가 되게 좋더라고요.
정말요?
<laughs> 네, 그게 1위도 많이 하고 정말 저도 잘 즐겨 듣고 있거든요.
감사해요. 네. 네, 어서 빨리 다시 컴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화이팅!
<laughs>
제가 생각하는 제 매력은 <laughs> 우선 밝은 성격과 긍정적인 마인드와 어느 누구와도 낯가림 없이 금방금방 친해질 수 있는 제 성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은수 씨는 뭐예요?
저는 약간 웃을 때 이렇게 눈이 반달이 되거든요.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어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생방송을 통해서 만나기 전에 프로필 촬영을 했는데 그때 굉장히 어색했을 텐데 포즈 때문에 굉장히 애를 많이 먹었거든요. 그때 연습한 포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웃음도 엄청 인위적이었어요, 그때.
지금은 자연스럽잖아요, 그죠?
<laughs> 또 뭐지? 막 이런 것도 했는데.
네, 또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있고 <laughs> 엄청 많은데 네, 앞으로 또 방송을 통해서 여러 가지 포즈들 <laughs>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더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인기가요로 찾아뵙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매주 일요일마다 점점 더 발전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저희 케미도, 남매 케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항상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많은 팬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인기가요 아침마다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주시는 거 너무너무 감사하고 힘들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긍정적인 에너지와 밝은 웃음으로 여러분들에게 힘을 드리는 MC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가장 핫한가요?
보고 싶은가요?
생방송 SBS 인기가요.
인기가요! 안녕.
안녕.